홍시가 먹음직스럽습니다.
내가 올해 홍시를 터리가 얼마나 못났던지.
홍시를 보니까 또 나훈아의 홍시가 생각나네.
나훈아 홍시 노래가 있어?
<laughs> 어. 홍시가 익으면 어쩌고 저쩌고. 은지 홍시 좋아해?
홍시?
아, 꿈에도 그리던 산딸기입니다. 우리 형님이 어디서 이렇게 따다가 냉동실에 올려놨네. 은기야, 산딸기 먹을래? 아이스크림 먹을래? 와. 내가 시골에서 따먹던 산딸기네. 이게 산딸기 따러 갔다 뱀 만나고 그랬는데. 아니, 아니. 얼음 산딸기네.
상콤하네.
내가 꿈에도 그리운 산딸기를 먹어봐요. 아유, 우리 형님 집에 오니까 좋네. 오만 가지 다 먹고.
엄청 달달한가 보다.